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현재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남해안을 중심으로 돌풍과 천둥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자정 이후 현재까지 100mm가 넘는 매우 많은 비가 내린 곳도 있습니다. 현재 전남과 경남 남해안에 호우특보가 내려져 있고요. 이 중에서도 전남 남해안에는 호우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앞으로 제주 산간과 제주 남부 지역으로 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남부지방은 장맛비가 내리다 오후에 점차 그치겠는데요. 남해안 지역도 저녁에 그치겠지만 제주도는 종일 이어지겠습니다. 전남과 경남, 제주도에 50에서 100mm, 지리산 부근과 남해안, 제주 산간으로는 최고 150mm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되고요. 전북과 경북은 20에서 60mm가 되겠습니다. 한편 중부지방은 오후부터 밤사이 대기 불안정으로 인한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겠고 남부지방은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겠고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과 대전 28도, 춘천 30도로 예상됩니다. 동해안에도 소나기 예보가 나와 있고요. 한낮에 속초 29도, 강릉 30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남부지방 흐리고 비가 내리다 차츰 그치겠습니다. 낮 기온 광주 27도, 대구 28도가 되겠습니다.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다소 높게 일겠고요. 대부분 해상에 안개가 끼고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은 남해안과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고 그 밖의 지역에도 소나기 오는 곳이 많겠습니다. 주말에는 전국적으로 장맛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